예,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어, 저희가 참 기도해야 될 시간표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교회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 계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께서 우리 목사님 위해서 더 전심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또 저를 위해서도 <laughs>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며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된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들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우리 옆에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하는 한 주가 됩시다. 예, 제목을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 가지 생각하다가 어, 이것이 교회이다. 글씨도 <laughs> 자, 시간이 그리 많지 않죠? 어, 교회가 이제 상반기가 마무리되고 오늘 하반기 첫 예배에 저희들이 또 오후 예배의 시간도 바뀌어지고 어, 그 속에는 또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또 새로운 시작이 있습니다. 어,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더 어, 서로 더 교제하고 또 공동체가 더 든든히 세워지는 하반기에 중요한 응답들 우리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맥추 감사절이죠.
오늘 목사님께서 이 맥추감사절에 또 하반기 시작에 다시 복음으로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다시 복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져야 된다. 어, 복음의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 감사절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뭘까요? 감사하라죠. 감사하라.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하는 자. 어, 시편 육십구 편의 말씀 보면 황소를 드림보다 하나님은 뭘 기뻐하신다고 혹시 아십니까? 뭘, 뭘 좋아하신다고요? 순종이요? <laughs> 자, 시편 한번 볼까요? 시편 육십구 편, 시편 육십구 편 삼십일 절. 시편은 벌써 그냥 때려도 찬송이었는데. <laughs> 자, 시편 육십구 편, 어, 우리가 삼십 절, 삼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황소를 드림보다 뭘 더 기뻐하신다고요? 찬송입니다. 어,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죠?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것도 사실 부족함이 없으십니다. 냉정하게 따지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우리가 오늘 맥추감사절에 헌금을 했다 하더라도, 내가 헌신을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 내게 주신 것으로 하신 겁니다. 맞습니까? 주신 것으로 드렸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린 것처럼 느낀다면 그건 사실 잘못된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것 또한 기쁘게 받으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찬송이라는 건 뭘까요? 찬송은 우리 사람만, 인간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지정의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느끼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발적으로 나가는 게 그게 찬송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많은 은혜와 소망을 생각할 때 우리 마음속에서 주님을 위대하시다, 주님 나를 사랑하신다, 정말 주님은 나의 찬양받기 합당하신다라고 이게 터져 나오는 게 그게 찬송이죠. 이걸 하나님은 황소를 드림보다 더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녀의 찬양을 정말 기뻐하세요. 그래서 준비 찬송이라는 말씀은 하지 마십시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감사의 제사가 바로 찬양이에요. 예배의 시작은 찬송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맞습니까? 이걸 드리십, 이걸 드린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보화가 뭐냐? 그게 찬송이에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이 위대하십니다. 주님이 나를 승리하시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받은 성도와 교회의 특징은 찬송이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배 때 되면 우리 성도님들, 아, 말씀 언제 시작하지? 그건 말씀, 그거는 내가 필요한 말씀을 듣는, 아, 난 말씀만 들으면 돼. 내게 필요한 건 말씀만 있으면 돼. 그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고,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찬송 시간이 언제 시작되어지는지 꼭 파악을 하시고 오 분 정도 전에 아무리 내가 사랑하는 내 형제 자매들과 교제하고 싶어도 절제하고, 그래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보다 더 우선일 순 없지. 그래서 꼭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송의 제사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라. 이게 바로 우리 맥추 감사절, 이 감사절의 의미입니다. 특별히 이 맥추 감사절은 감사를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세상 사람들이 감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어떻게 보면 더 근본적인 세 가지 감사가 있어야 돼요. 우리는 유월절에 대한 언약에 감사를 해야죠. 유월절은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감사입니다. 너희를 그 애굽 땅에서 그 강하신 팔로 구원하신 너희 하나님을 기억하라. 애굽 땅이 어디였냐? 애굽이 우리 예전에 살던 땅 아닙니까? 하나님 떠나서 불신자 가운데 재앙 저주 가운데 영원히 지옥 가야 될 우리를 그곳에서 건져내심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감사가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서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 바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우린 여기에 감사가 있어야 돼요. 맥추절을 감사하라. 맥추절은 광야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가는데 그 광야길에서 보리를 수확하셨단 말이에요. 광야라는 곳은, 광야는 어, 광야는 신명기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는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이 광야를 뭐라고 하냐면요, 광야를 위험하고 광대하다, 전갈과 불뱀이 있다. 이곳에서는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인데 하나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광야길을 걷는 것 같아요. 사람이 딸 수, 살 수 없고 농사를 할 수 없는데 그곳에서 보리를 수확하게 하셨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말씀이죠. 근데 그 인도하심은 완벽하게 우리에게 모든 걸 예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맡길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광야 땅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주님께 맡길 수 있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이 의지하라는 거죠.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장절입니다. 이 수장절이라는 말은 창고에 거두어 쌓아두었다라는 뜻이에요. 이 광야길을 건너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수장절을 기억하라라는 것은 창고에 쌓아두었다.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면서 우리에게는 승리의 확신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정말 저희에게 감사할 일이 없는데요. 이건 우리가 받고 있는 감사고 이미 우리에게 임한 감사입니다. 그런데 이 맥추절의 의미가 있어요. 어, 맥추절의 의미. 맥추절은 이스라엘 백성의 절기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일곱 가지 절기를 지켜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절기는 유월절입니다. 그 다음 절기는 무교절이라고 해요. 이제 그 다음 절기가 바로 그 다음은 초실절, 그 다음은 맥추절, 그 후에는 나팔절, 그리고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 그 중에서 우리가 익숙한 것은 유월절, 맥추절, 이 초막절이라고 하는 수장절이에요. 유월절은 유대력으로 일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지내져요. 그 중에 이 십사일 날은 뭘 하냐면 이때 유월절에 양을 잡습니다. 양 잡는 날. 그리고 무교절엔 뭐 하냐면요. 무교절은 십오일인데 다음 날인데 어, 그 이스트가 들지 않은 빵과 그 다음에 쓴 나물을 먹죠. 그걸 먹으면서 너희가 애굽에서의 고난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잊지 마라. 너희들이 애굽에서 얼마나 비참하게 있었는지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 그리고 나서 무교절 다음 번에 있는 첫 번째 안식일, 지금으로 말하면 주일이죠. 십육일이에요. 이 안식일 날 초실절이라고 해서 첫 이삭을, 첫 이삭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려요.
그리고 이 첫 이삭을 드린 후에 안식일을 일곱 번을 지나게 돼요. 안식일이 일곱 번 지나면 안식일이 칠 일이니까 칠, 칠에 사십구, 그죠? 이 사십구 일 다음 날이 바로 맥추절이에요. 이걸 우리가 오늘 바로 오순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일곱 번의 안식이라는 것은 완전한 안식일을 얘기해요. 완전한 안식일. 이 완전한 안식일이 지나고 나서 이 맥추절날 첫 이삭을 또 드려요. 이건 영적인 하나님의 첫 이삭이라고 한다면 이건 사실 풍요한, 그래서 요 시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추수하는 시기가 됩니다. 요건 첫 열매라고도 하죠. 한번 인내심 있고 따라와 보세요. <laughs> 그리고 나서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일일부터 십 일까지 나팔절이라는 기간이 있어요. 이 나팔절의 기간은 이스라엘 뭐 하냐면 통회 자복하는 날이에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막 회개하는 날입니다. 그때 나팔을 푹 하고 불어요. 이 십 일 동안의 통회 기간이 끝나면 칠월 십날 대속죄일이라는, 이때 이제 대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서 지성소에서 양을 피를 드리는 날입니다. 이때 이제 저희가 잘 알다시피 양, 염소 두 마리를 택해서 제비를 뽑아서 한 마리 염소는 모든 백성을 위하여 번제로 하나님 앞에 피 흘려 죽이고, 한 마리는 아사셀의 염소라고 그래서 광야로 쫓아보냅니다. 근데 이게 영적인 의미가 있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제물로 죽으신 피 흘림과 영문 밖으로 쫓겨나가면서 주께서 모든 수모를 감당하셨던 일들이 이 두 마리 염소에서 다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이 초막절은 이 열흘의 기간이 끝나고 나서, 어, 이 기간이 끝나고 나서 십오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일주일 동안 초막을 지어놓고 그곳에서 생활을 해요. 이 초막을 지어놓는 건 뭐냐? 우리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다라는 거죠. 우리는 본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요 이야기를 일곱 절기를 다 보시면 느낌이 올 거예요. 이게 누굴 얘기하죠? 이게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 예수님이 무덤 가운데 계심, 그리고 삼 일 만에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로 부활하시고, 그 부활의 첫 열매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오순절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오순절에 이 땅에 뭘 부어주셨죠? 성령. 성령께서 강림하셨고, 나팔절은 우리 신자들의 주님 앞에 들려지는 그 날이며 진정한 회개, 그리고 심판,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인데, 그럼 맥추절은 요 날이에요. 근데 이 날이 바로 성령께서 강림하신 날인데, 이 성령께서 강림하신 요 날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맥추절은 뭐냐면 교회 생일이에요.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진 날입니다. 근데 이 땅에 교회가 탄생한 그날에 일어났던 일이 뭐라고요? 성령의 강림. 그래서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성령, 누구든지 성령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바로 교회는 성령께서 강림하시는 것이 바로 교회의 정체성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건물을 잘 지어놓고 아무리 교회가 프로그램이 대단해도 그곳에 성령의 임재가 없으시다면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아무리 어, 보기에 작아 보이고 그리고 그렇게 큰 무엇이 없더라도 그곳에 성령께서 임재하고 계시고 그곳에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면 바로 그곳이 교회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이 바로 교회의 생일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저희들이 주셨던 말씀이 바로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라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교회, 이것이 교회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교회의 정체성 짧게 말씀드리면, 교회는 성령의 강림이 임할 때 이 땅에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것은 뭘 말하죠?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입니다. 맞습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누가 세우느냐 이거예요. 교회를 사람이 세웁니까? 하나님이 세우십니까? 여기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 우리가 순간순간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마치 교회를 누가 세우는 것처럼 생각하죠? 사람이 세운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교회를 누가 세우시냐? 교회는 성령이 이 땅에 강림하실 때 교회가 세워졌듯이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공동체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오늘 말씀 보면 일 장 십일 절 말씀과 또 어떤 말씀이냐면요, 칠 절에 보면 다 놀라 신기하여 여기 이르되, 여겨 이르되, 이 장입니다. 이 장 칠 절 다 놀라 신기하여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말이 갈릴리 사람들이라 감탄하는 게 아니죠. 아니, 이 사람들이 지금 갈릴리 사람 아니야 라는 거예요. 지금 초대교회 구성 멤버가 갈릴리 사람들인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왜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라고 말할 때 이들이 이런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갈릴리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어부 출신이고 그 시대 기득권자들이 아닙니다. 많은 배운 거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무식한 사람들이에요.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뭐 혈기가 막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교회를 시작을 했다면 조금 속된 말로 그 교회의 꼴이 어떻겠습니까? 정말 신사 같고 젠틀하고 참 배운 거 많고 이런 아주 그런 사람들이 모여야 교회가 잘 되지 않겠습니까? 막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 하나를 만든다고 한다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분노했던 것은 왜 자기들은 알아주지 않고 왜 저 거지 같은 인간들만 끌고 다니냐 이거죠. 그런 사람들이 시작한 공동체라면 금방 무너져야 됩니다. 맞죠? 근데 신기하게 교회는 안 무너져요. 이천 년이 된 역사 속에서 교회는 연약하리만큼 짝이 없었고 정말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았는데 교회는 지금도 건재하고 앞으로도 영원히 건재합니다. 그 이유가 뭐죠? 교회의 머리 되신 교회의 시작은 바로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 인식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걸 우린 계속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우리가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우리가 일 순위로 기도하는 게 무엇이냐 이거죠. 우리가 부서를 세워가고 또 우리가 정말 후대들을 세워가고 성도를 세워가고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우리가 기도하는 게 뭐냐? 하나님을 바라시기 바랍니다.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바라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야 됩니다. 그게 뒷전으로 물러나서 우리에게 벌써 돈이 먼저고 사람의 힘이 먼저고 뭔가 인간의 지략이 먼저고, 그건 교회가 교회로서의 모습을 못 가져. 교회가 가장 교회다운 모습은 성령께서 세우시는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럼 성령께서 세우신 공동체가 가장 교회다울 때가 언제죠? 그게 바로 성령 충만 받은 바로 공동체가 가장 교회다운 공동체예요. 왜냐? 성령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충만하실 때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거예요. 맞습니까? 오늘 그래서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질 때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 옆에 사람과 인사합시다. 내가 교회입니다. 또 한번 인사해볼까요? 우리가 교회입니다.
교회가 왜 이 모양이야? 그럼 누구가 욕하는 거예요? <laughs> 내가 왜 이 모양이야? 이 소리가 나요. 그죠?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 정체성이에요. 교회가 가장 교회다워질 때는 언제냐? 모든 사람의 머리 위에 성령의 충만함이 임할 때입니다. 성령 충만함은 또 얘기해야죠. <laughs> 자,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성령 충만이 뭘까요? 성령 충만은 능력이나 기적이나 그런 게 아니에요. 강한 능력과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술 취하면 어떻게 되죠? 술이 나를 장악하잖아요. 내가 내 몸 마음대로 못 움직이지 않습니까? 우리 거룩한 성도님들은 잘 <laughs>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예전에 다 경험 있죠. 저도 예전에 그랬습니다. 이게 술을 먹으면 술이 저를 컨트롤한단 말이에요. 술의, 술의 어떤 특징이 뭐냐? 장악력이에요. 근데 술 취함과 성령 충만함을 같이 비교했어요. 그 말은 성령 충만은 능력이 아니라 성령께서 장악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온전히 우리 각 사람을, 우리를 주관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이 성령 충만 받는 공동체예요. 교회는 이 성령 충만 받을 때 마가다락방에 성령 충만함이 임하고 나서 일어난 역사가 있죠. 그 역사가 뭐죠? 열다섯 개 나라의 방언이 터지기 시작했어요. 이 방언은 막 이상한 그런 개구리 같은 그런 방언이 아니에요. 이건 난, 난곳 방언이라고 해서, 저는 한국말로 하고 있는데 여기 열다섯 개 나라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한국말로 하는데 각 나라 말로 들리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laughs> 기도합니다. 그런 그냥 선교 현장을 그냥, 그죠? 근데 저희들이 이렇게 언어를 준비하고 선교지를 가슴을 품고 하는 그 과정을 하나님 기뻐하세요. 근데 어쨌든 여기 난곳 방언이 났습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들마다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나, 이, 마, 이 말을 이곳에서 들을 수 있냐라고 말했어요. 그때 어떤 사람은 조롱을 해요. 야, 저들이 술에 취한 거 아니냐? 술 취해서 막 이상한 소리 하는 거 아니냐? 라고 말할 때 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팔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부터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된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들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교회가 무엇일까요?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공동체. 교회가 가장 교회다워지는 모습은 성령 충만받은 공동체.
그 성령 충만 받은 공동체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응답 뭐냐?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도다입니다. 하나님의 큰 일이 뭘까요? 복음입니다. 이게 교회예요. 하나님께서는 초대교회에 성령 충만 부어주셨고 그들에게 방언의 역사를 하셨는데, 방언이 아니라 그 방언의 내용이 뭐였냐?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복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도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입니다. 오늘이 이제 교회 생일이고 저희는 하반기에 이제 새로운 또 중요한 응답들을 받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 우리 자신이 교회이고 또 우리 모임 공동체가 교회라면 어, 교회가 교회다워지면 세상은 살릴 수 있는, 그게 교회가 희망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면 세상을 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가 교회의 모습을 놓치고 그 빛을 잃으면 이 세상의 죄악이 정말 이 세상을 다 덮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시작하는 저희 사랑의교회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의 교회로 세우셨고 우리가 다시 한번 복음 앞에 서서 올바른 공동체에 응답받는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하나님 소망하는 마음에 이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언약을 붙잡고 초대교회가 뭘 시작했죠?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이겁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들이 오로지 기도하기 힘썼어요. 근데 언제 이 역사가 일어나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기도하라 말씀하셨어요. 성령 충만을 너에게 부어주실 것이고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도합니다. 근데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열흘째 되는 날 성령께서 임하셨어요. 그런데 그들의 기도의 자세를 한번 보시면 예수님이 열흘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기한이 없어요. 그냥 약속만 하신 거예요. 성령 충만 받으면 증인되리라라는 약속을 주셨고 그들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은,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은 우리의 능동태가 아니에요. 우리가 원하면 주께서 오시는 게 아니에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 충만하게 임하시는 것은 그분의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될까요? 마치 빚쟁이처럼 주님 약속하셨으니까 부어주셔야죠, 이걸까요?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 올바른 교회로 세워짐이 우리의 간절한 소망이기에 우린 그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 공동체에 성령 충만함이 임하고 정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이 전파될 때까지 우리는 겸손하고 그 성령을 간구하며 기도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반기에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이 교회에 그들이 한 곳에 모여라는 말씀하셨죠. 자꾸 제가 말이 길어지면 안 되지만 성령 충만은 절대 개인에게 부어지지 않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떤 한 사람을 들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못나 보이지만, 연약해 보이지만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함께 모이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여서 정말 우리 사랑의 교회가 주님 모셨을 때에 정말 아름답고 주님 모셨을 때 이 땅에 교회다운 교회로 세워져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큰 역사들을 말하고 또 이곳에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힘있게 일어나는 그 시작에 오늘 하반기 되어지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